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음, 비보존 관련해서 임상 관련 아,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임상 삼 에이상 진행하고 있던 비마약성진통제 오피란제린이 아, 복부 성형술 미국 임상 삼 에이상에서 어, 뭐 실패했다는 뭐 topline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대응이랑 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냥 비보존 홈페이지 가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여러분들 언론 기사 어, 물론 정확하게 전달해 주셨겠지만 언론에서도 홈페이지가 제일 정확합니다. 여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비보존 써있죠. 그래서 자, 보시면 오피란제린 임상 삼 상 어, topline 결과 안내 삼 에이상입니다. 여기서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주주 여러분들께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들께 복부 성형술 임상 삼 에이상의 topline 결과가 도출되었다. 안타깝게 일 차 지표인 열두 시간 통증 면적 합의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했다라고 그냥 공지가 된 겁니다. 추측이 아니에요, 이건. 그러니까 어, 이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되는 겁니다. 저도 뭐 잘 되기를 기원했는데 어, 조금 안타깝게 됐죠, 이번 결과는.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이제 회사 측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차 지표의 실패 원인이 명확하게 파악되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원인을 모르고 실패하는 것과 원인을 알고 실패하는 것은 좀 차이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지 못했지만 회사 측에서는 어, 이것도 이것 또한 유의미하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속상하시겠지만요. 자, 이 차 지표인 오피오이드 소모량에서는 구제약물 사용량, 뭐 사용량, 요청 횟수, 그리고 첫 번째 구제약물 요청 시간, 오피오이드를 사용하지 않은 환자의 비율 등 모든 지표에서 통계적 유의, 유의성이 확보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원인을 반영해 새로운 디자인으로 임상 삼 비상을 신속하게 진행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상이 끝난 게 아니라 삼 비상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요 정도는 참고로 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뭐 가장 결정적인 실패 원인, 뭐 대상 수술로 선정한 복부 성형술의 수술 후, 수술 후 통증 강도가 그리 강하거나 오래 지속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러면은 가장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이 파악되었으니까 이 부분을 어, 해소하겠지요. 어, 그래서 어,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 읽어드리는 것보다는 저보다는 뭐 읽는 거는 아나운서분들이 더 잘하실 거고 여러분들도 직접 읽어보실 수 있으니까 요 홈페이지 주소 그냥 남겨드리면 되겠죠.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뭐 이런 뭐 가장 결정적인 요인, 두 번째 실패 요인, 수술 후 통증 강도 약한데 기인한다. 그러니까 통증 강도가 좀 세야 된다라는 얘기가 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게 끝이냐? 어, 이게 아니에요. 어, 중요한 거는 끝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년 상반기에 엄지건막류 삼 비상과 새로운 디자인의 복부 성형술 삼 비상 동시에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한 게 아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이 정도는 참고사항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측에서는 뭐 이두현 비보존 대표께서는 이제 뭐 본인들이 잘해서 <laughs> 기필코 성공적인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뭐 대표적으로 텔콘RF제약 그리고 에스텍파마 있죠. 그리고 케이피엠테크랑 루미마이크로도 엮여 있는데 뭐 보시면은 볼 게 없습니다. 이 정도면 당연히 하한가, <laughs> 하한가를 들어갔죠. 비보존의 지분 이십이 점 구구 퍼센트 육백이만 천십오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텔콘은 뭐 과거부터 계속 비보존 하면 바로 텔콘이 떠오를 정도로, 텔콘 하면 비보존이 떠오르고 할 정도로 이제 뭐 워낙 뭐 연관이 깊다 보니까 뭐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은 내일 뭐 이 오천 원 아래쪽으로 내려오더라도 내일이든 이후든 오천 원 회복하는 걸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천 원 위쪽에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 아래쪽에 있으면은 매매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추가로 뭐 더 밀려서 갭하락이 나온다거나 했을 경우 이 위에 있으면은 그나마 다행인 거고 오천 원 위면 다행인 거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다, 다행인 겁니다. 만약에 요 아래쪽에서 움직여서 위로 올라오는 돌파하는 시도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오천 원을 넘어가서 마, 마감까지 안착하면 되는데 마감까지 안착 못한다. 그럼 오천 원에 한번 자르고 밑에서 다시 사든지 다른 종목을 매매하다 추후에 오천 원 회복했을 때 다시 매매하는 게 예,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어, 명확하게 그냥 오천 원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천 원 이탈 시, 어, 이탈 시 매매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 어, 요거, 요거 포인트예요. 오천 원 이탈 시 매매 대상이 아니다. 그냥 하한가 한번 들어가고 뭐 싸졌다고 그냥 무조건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어, 하락을 한 겁니다. 참고하시고, 두 번째, 그렇다고 임상이 끝난 게 아니죠. 삼 비상 준비한다고 하죠. 그러면은 당연히 뭐 시간은 오래 걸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좀 인고의 세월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굳이 적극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뭐 매수를 하거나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천 원을 이탈했을 경우 오천 원 회복이 안 나오면은 오천 원 구간에서는 비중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비중 조절. 이 종목은 많이 들어가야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죠. 진짜 무리해도 이십 퍼센트까지인데 어, 비중을 한 절반 정도, 절반 이하로 줄여놓거나 아니면 한 차례 매도한 다음에 추후에 다시 보는 게 방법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도 뭐 당연히 오늘 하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요 하한가가 당연한가 싶을 정도긴 한데, 뭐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는 비보존 지분 사 점 육 퍼센트 백이십만 사천삼백구십이 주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텔콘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에스텍파마는 당연한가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게 왜 당연한 거냐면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요. 이 지분을 보유한 것 치고는 어, 관련 이슈로, 비보존 관련 이슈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한가가 당연한 겁니다. 어, 관련 이슈로 기대감을 크게 모은 만큼 실망감도 큰 것이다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텍파마는 음, 내일 어느 정도 가격이냐에 따라 다른데, 일단 만원 구간을 이탈하는지, 어, 일단 일만 원, 만원 구간을 이탈하는지 아니면은 지켜주느냐, 어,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 원을 뭐 이탈해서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 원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밑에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텔콘이랑 똑같죠. 그래서 만 원을 회복할 때 매매하던가 아니면 만 원 회복을 못하면은 오히려 이것도 비중 조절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에스텍파마는 이제 텔콘과는 별개로 어, 자체적으로도 이제 뭐 이슈를 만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악재가 하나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에는 부담이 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뭐 구천 원만 유지해줘도 뭐 다행일 것 같긴 한데, 어, 당장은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연말, 적어도 연말까지는 좀 지켜보고, 주가 추이가 연말에서 연초 사이까지는 지켜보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게 아니죠. 음, 대놓고 아 우리는 이번에 실패했고 임, 어, 삼비상에서 잘해보겠다라고 했으니까 음, 뭐 앞으로 삼비상 끝날 때까지는 어, 변, 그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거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는 음, 비보존으로부터 이제 오피란제린 그 외용제 개발권을 취득한 기업이죠. 그래서 뭐 크게 밀렸는데 하한가는 아닌데 거의 이 정도면 뭐 하한가라고 봐야죠. 어, 그래서 이 종목은 애초에 뭐 기존에 언급도 드리지 않았고 사실 뭐 매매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도 어, 이 정도까지 상승할 게 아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이 정도까지 상승할 건 아니다. 얘가 굳이 뭐 만 사천 원대까지 돌파할 이슈는 아니다. 비보존 이슈가. 이런 말씀을 한 두 차례 정도 중간에 지나가면서 드렸었는데, 음, 왜냐하면 저는 어, <laughs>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매매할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이 구간 자체가 임상 성공이 아닌 이상 슈팅이었기 때문에 만 사천 원 아래로 내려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만 이천 원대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제 만 원을 이탈하느냐 이탈하지 않느냐, 이 구간에서 어떻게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이냐 아니면 버텨줄 것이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예, 그래서 기존에도 위험성에 대해서 서-, 언급을 드렸었고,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는 아예 뭐 관심 자체를 주지 않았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음, 이 종목은 뭐 차트상으로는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고 오늘 이제 그래도 하한가에서 이제 풀리면서 이제 꼬리를 조금 다른 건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동전주 가능성 있는 종목들은 굳이 매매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최근에 계속 앵무새처럼 말씀드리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주도주를 매매하는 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길입니다. 어, 이번 주에 주도주가 쉬는 이유는 간단하죠. 많이 올랐으니까. 상승하면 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문제가 되는 거는 오른 거 없이 쉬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소외주들이 하나씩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들이 문제인 거지, 주도주는 쉬는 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제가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좋아한다라고 해서 하이닉스 쪽을 매매 대상으로 삼고 있다라고 했는데, 하이닉스 쉬고 있죠. 못 올라가고 쉬고 있죠. 오늘도 영 점 팔오 퍼센트 밀리고. 근데 이게 안 좋은가요? 지금 최근에 예, 칠만 원대, 칠만 원 중반에서 구만 원대까지 올라와 있는데 이거를 안 좋다고 얘기할 사람은 없겠죠. 자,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아, 삼성전자도, 어, 제일 강조했던 게 에스케이하이닉스니까 삼성전자도 최근에 오만 칠천 원, 제가 저항이라고 이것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쉰다. 이게 그렇게 안 좋은 건가요? 오만 원 이탈했다가 사만 원대에서부터 올라온 상황이잖아요. 삼성전자도. 그럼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죠. 지금 오만 오천 원이어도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조정을 받아도 강세 구간에서 상승폭을 조금 내주는 정도, 이게 조정인 거고, 소외주들이 조금 반짝 반등 나왔다가 다시 꺾이면 이런 게 안 좋은 거예요. 반짝반등 나는 거. 추세적으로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다가 좀 쉬었다가 상승하다 이런 종목들은 조정이 좀 나와도 걱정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음, 지금 어, 좀 내 종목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잘 결정하셔야 돼요. 어, 잘 결정해서 어, 소외주들은 주도주로 항상 옮겨가는 타이밍을 보시는 게 낫고, 그래서 제가 기존에는 조정받는 주도주에 들어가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아이티주도 이렇게 상승한 다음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직 덜 오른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던가, 아니면 차라리 바이오 쪽을 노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번 주는 바이오가 좋았죠. 이렇게 주도주 사이에서 순환매가 나오기 때문에 섹터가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환매가 나오기 때문에 이 흐름을 잘 타면은 여러분들이 어, 종목을 이렇게 멋지게 옮겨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 바이오로 옮기래서 텔콘으로 갔다. 제가 말씀드린 바이오는 텔콘 이런 게 아니죠. 조금 정확한 쪽으로 가시라고 했어요. 가급적이면 실적이 뒷받침되는 쪽. 신약 개발 쪽은 음, 불확실성이 뭐 큰 거니까 언제나 임상 실패 혹은 엔디에이 신청에도 품목허가 실패까지도 항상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항상 생각하고 가셔야 돼요. 실적 기반이 되는 바이오 쪽을 매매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미마이크로, 이건 뭐 십이 때문에 그렇죠. 어. 네. 자, 그 비보존에 뭐, 뭐 십이 발행 쪽을 해가지고 어, 그쪽으로 해서 엮여 있는데 어, <laughs> 최근에 좀 많이 올랐던 부분을 싹 다 내줬습니다. 그냥 아, 내줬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 자체는 정, 완전 정배열로 해서 잘 만들어 놨는데 최근 너무 급등한 것이 있다 보니까 급락할 때도 당연히 급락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테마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 급등주를 노리시면은 항상 반대급부 급락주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이 A 종목에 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하고 들어갔어요. 그러면 적어도 내가 뭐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은 이천만 원이 될 <laughs> 생각을 하고 들어갔으면은 최소한 내가 오백만 원 이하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반대적인 측면도. 급등주는 급락까지 나올 수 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내가 이천만 원이, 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을 만들려고 매수를 했으면 오백만 원 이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이걸 항상 생각하세요. 천만 원으로 예를 들어 뭐 삼천만 원을 만들려고, 어, 매수를 했다. 어, 이렇게 만들려고 매수했다. 그러면은 이게 삼백만 원 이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즘에 개인 투자자분들의 급한 마음을 이용해서 뭐 과도한 이제 <laughs> 수익률 쪽을 이제 뭐 노리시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아니면은 조언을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어 뭐 큰 수익률 좋죠. 좋은데 그것보다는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리스크, 리스크를 관리하는, 어, 리스크 관리 쪽을 어, 알려드리는 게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위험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제가 왜 주도주가 편안하다고 하겠어요. 주도주는 상승 구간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점 매수를 해서 물려도 주도주의 특징은 저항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거다라고 했죠. 여러분이 물려도 빠져나올 기회를 주기 때문이에요. 주가 복원력이 좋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가 되기 때문에 주도주를 그냥 매매하시는 게 제일 편안한, 편안한 매매 방법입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큰 손들이나 다, 어, 이런 주도주 쪽을 <laughs> 매매하는 거를 굉장히, 어, 선호하고, 음, 가장 우선순위로 여기고 있어요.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어렵게 돈을 잃으려고 합니까?
그렇죠? 편하게 편하게 돈을 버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어렵게 해서 돈을 어, 돈을 버는 방법인데 어렵게 해서 매매를 해서 돈을 또 잃어요. 왜 이렇게 매매를 합니까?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격적인 좀 옮겨가시는 방법이 좋을 것 같고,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어, 심증은 얘는 어, 천칠백 원 요 구간 이렇게 어, <laughs> 이백사십일 선 뭐 이 구간까지 조정을 다 한 번에 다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반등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반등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냥 벅벅 기어다닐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뭐 매매 대상까지는 아닌데 이 케이피엠테크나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 매매 대상은 아니고 에스텍파마도 아니고 그냥 텔콘 정도만 보시고, 텔콘도 너무 많이 올라갔을 때는 좀 정리하면서 보셔야 된다. 어, 임상 결과는 기존에 보셨듯이 우리가 그 기대하던 메지온, 뭐 에이치엘비, 헬릭스미스 뭐 등등등등, 신라젠은 원래 기대감이 없었다고 했죠. 어, 요건 별개입니다. 신라젠은 애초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고, 기대감을 모으던 이런 신약들도 에이치엘비랑 메지온 같은 경우 일 차 지표 유의미성을 달성하지 못했죠. 증명하지 못했죠. 그리고 헬릭스미스 임상 오염 같은 경우가 나왔죠. 우리나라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laughs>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임상 오염 같은 경우는 우리도 생각을 못했었죠. 어, 참, 아, 약, 이 약품은 참 좋은데 임상이 오염될 줄은 몰랐네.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어, 돌발 사태가 발생을 하는 거죠, 바이오 쪽은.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리스크, 어, 리스크를 생각하고 들어가시고, 어, 가급적이면은 어, 여러분들도 주도주 중심으로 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시고, 바이오도 임상 쪽, 임상 실험하는 이 신약 개발 쪽으로는 비중을 좀 낮추시고, 가급적이면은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을 가시는 게 좋아요. 바이오 쪽도 이런 종목들이, 제약바이오에도 소수지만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이 받침되고 성장을 하는 이 성장, 실적이 그냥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하는 기업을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렇게 해서 매매하시는 거, 어, 이런, 어, 좀 너무 테마성 있는 종목보다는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갈게요. 이제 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